안녕하십니까. 선인자동차 포드 링컨 강서전시에 근무하고 있는 전호평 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포드 브롱코 차량 소개하는 영상 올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굉장히 디자인이 멋져서 그리고 고객님께서 많이 좋아해 주시는 차량이고요. 저희 좀 과거에는 좀 가격대가 있다 보니까 좀 구매에 있어서 좀 주저하시거나 망설여 하셨던 고객님들을 위해서 저희가 엔진을 downsizing한 2.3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기존의 2.7 모델하고는 약간의 외관의 차이는 있긴 하지만 roof rack 빠진 거 말고는 크게 차이는 없긴 해요. 예, 대신에 또 가격은 좀 획기적으로 많이 낮춰져서 정말 좋은 가격대에 구매할 수 있는 차량. 네. 차량 가격은 이제 7,400만원 출시했지만 프로모션 적용하게 되면은 6천만원대 구매가 가능한 그런 아주 이제 가성비가 좋아진 차량이라 보시면 되시고요. 2.7 모델도 같이 병행해서 판매는 하긴 하는데 2.7 모델은 그렇게 뭐 수량이 많지도 않고 그리고 뭐 가격대가 좀 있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대세가 2.3 모델로 정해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은 그 중에서 이제 블루 컬러인데 또 요 튀는 컬러 색감 좋아하시는 고객님께서 많이 좋아해 주시는 컬러고요. 뭐 블랙, 화이트, 그리고 원래 인기가 많았던 아주르 그레이, 그리고 또 그냥 약간 민트 컬러죠. cactus gray, 요 컬러가 좀 대표적으로 많이 나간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 중에서도 이제 저희는 이 블루 컬러도 많이 좀 찾아주시긴 하시는데, 그래도 고객님께서는 희망하시는 컬러 말씀 주시면은 재고 유무 확인해서 빠르게 출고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인 외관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좀 각진 외형 디자인 보여주고 있는데, 요 시그니처 디자인이죠. 전면부의 브롱코 레터링과 함께 요 둥근 헤드램프 디자인이 저희 브롱코를 대표하는 디자인인데요. 요 외관 디자인 때문에 굉장히 고객님께서 많이 좋아해 주시고, 또한 고객님께서 정말 예쁘다고 그런 평가를 많이 내려주십니다. 정말 이렇게 각진 디자인이기 때문에 투박할 수 있는데 저 전면 디자인 때문에 고객님께서 굉장히 선호도가 좋은 차량이라 보시면 되시고요. 요 휠도 지금 18인치 휠 기본 적용되어 있고, 요 all-terrain 타이어 적용되어 있어서 이렇게 시끄럽지 않고 편하게 시내 주행 이용하시기에 아주 좋고요. 이 뒤쪽에는 스페어 타이어도 이렇게 부착되어 있고, 또 요 야생마죠. 예, 브롱코 엠블럼 이렇게 같이 딱 적용되어 있습니다. 정말 이 박시한 차량의 대표적인 디자인이라 보실 수 있고요. 정말 재미있게 탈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도 보시면은 2분할로 해서 이렇게 개방이 돼요. 이렇게 문을 열게 되면은 요 위쪽에 도어는 별도로 이렇게 열게 되면은 좀 널찍한 트렁크 공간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개방이 된다 보시면 되십니다. 트렁크 공간도 뭐 이렇게 너무 반듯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뭐 큰 짐 뭐 넣기도 굉장히 편하고 캠핑이나 차박 즐기기에도 아주 좋으시고요. 또한 2열 이 시트도 폴딩하게 되면은 접혀지기 때문에 여기서 뭐 차박도 즐기실 수는 있어요. 대신에 요 아시면 요 단차 요 부분을 좀 해결하셔야 되시긴 한데 뭐 매트 이렇게 깔게 되면은 충분히 단차도 조정 가능하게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해결하시면 차박하고 이제 캠핑 즐기실 때 아주 좋은 유용한 차량이라 보시면 되시고, 실질적으로 요걸 뭐 자주 떼시진 않지만 요 부분도 지금 다 탈거가 가능해요. 그래서 트렁크 쪽도 탈거해서 풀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2열 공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시면은 많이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성인 4분 탑승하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는 그런 차량이고, 지금 실내는 블랙과 이 그레이 두 가지 컬러 중에 선택 가능하시고요. 2열의 지붕 역시 이것도 역시 탈거가 가능하기 때문에 날씨 좋을 때는 탈거해서 아주 좋은 개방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1열 공간에 보시면은 이렇게 웰컴 애니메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역시 브롱코 엠블럼과 함께 12인치 대형 모니터 적용되어 있어서 요 무선으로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뭐 티맵이나 카카오내비 그리고 네이버지도 이용하실 수 있고요. 또 무선 충전 패드도 이쪽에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정말 편하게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계기 모니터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오프로드 관련된 버튼류도 이렇게 다 나열되어 있고, 2.3이나 2.7이나 크게 뭐 실내 부분에서 차이는 없어요. 지붕 탈거되는 부분도 다 동일하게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제 날씨 좋을 때 개방감 느끼기에는 요거 다 탈거해서 간단하게 하시면 여성 고객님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게끔 간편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또한 재밌는 요소 중 하나의 frameless 도어죠. 굉장히 멋스러운 디자인이고, 그리고 뭐 많이 떼실 리는 없긴 한데 이 도어도 탈거가 다 가능해요. 그래서 도어 4개도 다 탈거해서 완전 지붕까지도 다 탈거해서 완전 오픈 개방감 느낄 수 있지만 국내 법상 그렇게 주행은 하기는 좀 어렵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대신에 저희 브롱코 그냥 재미있게 예쁜 디자인과 함께 또 아이코닉한 디자인과 함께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정말 디자인 하나는 국내에서 따라올 수 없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 많이 좋아해 주시고요. 뭐 아쉬운 부분들도 충분히 있긴 하지만 그래도 frame body 차량으로서 도심 주행도 가능하고 또한 오프로드도 같이 병행할 수 있는 그런 승차감 좋은, 경쟁차 대비 승차감이 열등히 좋은 그런 차량과 함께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고객님께 많이 찾아주시는데 거기에 가격적인 혜택까지 이번에 1월에 맞아서 넉넉하게 할인이 들어가고 하니까 브롱코 구매 계획하셨던 고객님께서는 6천만 원 후반대 구매 가능하시니까 저 전호평 과장 연락 주시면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고 빠르게 출고 약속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설 연휴 때 저희 브롱코 타고 연휴 한번 즐겨보시는 것도 어떠실까 싶기도 하고요. 네. 오늘은 이렇게 간략하게 저희 브롱코 차량 소개하는 영상 올려드리고요. 구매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시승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면 편하게 제 연락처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전국 어느 곳에 계시든지 뭐 시승이라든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요. 찾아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이렇게 짧게 해서 마쳐드리고요. 차량 구매 그리고 문의, 일반적인 다른 뭐 문의 있으시면 편하게 말씀 주십시오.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눈도 많이 오고 이제 더 추워진다고 해요, 앞으로. 그래서 항상 좀 안전운전 하시고 그리고 늘 건강 유의하시길 바라고요. 편하게 연락 주시고 또 저 채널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좋아요, 구독 그리고 이런 부분에서도 좀 많이 해주시면 저도 영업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니까요. 좀 한번 부탁 좀 <laughs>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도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성과로 높은 자리에 오르고 또한 고객님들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렇게 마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